이게 뭐예요? 이게 이렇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제 여기다 밀가, 저 메밀가루를 넣고 누른단 말이죠.
예, 예, 예. 대포 깍대기.
아, 이게 대포 껍데기?
예, 대포 깍대기.
<laughs> 이야, 이걸 어떻게 잘 보관하셨네.
우리 시아밤이요.
여길 뚫어가지고.
예.
정길려 할머니의 시아버님 솜씨랍니다. 꽤나 꼼꼼하셨던 듯 촘촘한 구멍이 가지런히 뚫려 있습니다.
예. 너무 많은 것 같아.
임시방편으로 만든 국수틀이지만 이 댁에서는 국수를 뽑을 때마다 요긴하게 쓰여왔답니다.
괜찮아요?
가보나 마찬가지인 셈이지요.
우리 없으면 또 뽑고네요.
잘 된다. 몸을 치르니까 잘 나오네. <laughs> 아이, 좋다. 이게 식구들마다 모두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국수를 짝 해가지고 어? 해먹는 맛이 있을 거예요.
이 마을에서는 어느 댁일 가나 가마솥 위에 국수틀이 터줏대감처럼 앉아 있습니다. 입에 물리도록 국수를 먹어왔던 탓도 있지만 메밀의 특성 때문이기도 합니다. 찰기가 부족한 메밀은 국수를 뽑으면서 동시에 삶아야 국수가락이 끊어지지 않는데요. 그만큼 부드럽다는 뜻이기도 하죠.